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린 실전투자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스테이블코인 관련 주죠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당이 디지털 자산 TF 회의를 열었죠. 그래서 스테이블코인 법안 재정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얼마 전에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제 소폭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니에요. 이 종목은 앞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 전제하에서 풀어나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효자 같은 그런 종목이 될 거예요. 구체적인 맥점만 좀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됩니다. 어, 스테이블 코인은 결국 이제 제도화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 이제 정부 안도 조만간에 나오게 될 거고 상당 부분에 있어서 이견이 많이 좁혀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부터 좀더 집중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어, 세력 매집줄 하나 드릴 겁니다. 26년에 가장 많이 오를 것으로 기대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다른 걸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 될니다 것 같습니다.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어뭐 이거는 뭐 언제 급도 해도 이상하지 않는 뭐 굉장히 간 세력이 들어와서 매집을 다 끝낸 그런 종목으로 이제 보시고 상세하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자차트를 먼저 볼게요. 전자차트를 보면 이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사실상 이제 완전한 바닷골에서 물량이 들어오면서 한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조정을 줄죠. 조정을 줄때 그래 줄어들었거든요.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봐야 돼요. 버스 테이블 코인 이슈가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그 법안이 어떤 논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좀 대응하기도 쉬운 그런 종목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 뭐번 회복으로 쭉 빠졌죠. 뭐 이거는 이제 세력이 나갔다라기보단도 어떤 이슈 때문에 한번 상승이 나왔는데 세력이 들어오는 흔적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하고 그 다음에 쭉 흘러내렸거든요. 힘없이 흘러내렸죠. 이런 것들도 이제 세력이 전형적으로 개입이 안 되었을 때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만약에 이어서 다시 세력이 의도를 가지면 주가가 갑자기 이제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최근에는 2 2 4이 평소에서 조금씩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얼마 전에 또 거래가 한번 들어왔고 이런 것들이 이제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이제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매수적인 관점에서 좀더 집중해서 봐야 돼요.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하려면은 이112 평소 위로 올라올 때가 좋습니다. 올라와야 우리가 좀 안전하게 매수할 수가 있어요. 그 전에는. 이렇게 조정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오 위로 올라오면 그때 이제 집중 매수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면 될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장중에 언제라도 급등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계속 집중해서 봐야 돼요, 이종목한 번은 크게 수익을 주게 될 겁니다. 서로가 이제 손발만잘맞춰가면 이런 종목 놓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뭐 1차적으로 이정고점까지 한번 상승이 나오고 2차적으로 이까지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70%에서 80% 1차적으로 그렇게 수익을 줄 가능성이 많고 그보다도 훨씬 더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근데 뭐 올라갔다가 한번 이렇게 살짝 조정을 줄 수도 있으니까 이때 이제 깊게 조정을 주는지 아니면 짧게 조정을 주는지에 따라서 계속 걸고 갈지 아니면 수익을 챙길지 그거는 그때 가서 고민을 해봐야 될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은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 좀더 살펴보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시하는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드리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카라오 문자 보내주시 바랍니다. 그러면 카카오 페이로 이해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주주방이 별도로 있죠. 주주방에 초대해드릴 테니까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이 주주방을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열애이 되시는 분들은 카카오 페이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돼. 요 구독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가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 일단 들어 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 오시면 돼. 그 과정은 좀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비를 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 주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당분간은 이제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좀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다고 그랬죠 실전 투자 텔레그램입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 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되는 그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 테마가 왜 유망한지 상상히다 설명을 드리고 무엇보다도 그 테마 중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유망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걸 정리해서 어떤 대응할지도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어, 이거는 꼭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 두가지 부분만 잘 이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종목 추천이에요 단기, 서우 중장기, 세력매집주 구별해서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다 맥점이 다르죠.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투자자 들만 좀 이용해 주셨으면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인들에게 적합하지 않아요. 단타는 변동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때 그때 바로바로 바로 대응을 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때 바로 대응을 못 했을, 했을 때는 큰 손실을 안고 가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바로 대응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있죠. 그래서 직장인들에게는 태생적으로 단타가 좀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웅이라든지 중장기 세력매집주 위주로 하시고 사실 자산증식하는 데는 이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 기본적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영상에서 분석해드린 종목들은 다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 필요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전제차이라든지 검색기도 업데이트 되는 대로 계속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뭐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기법이라든지 노하우를 계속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일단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 기법과 노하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면 그 운전을 배울 수 없는 것과 똑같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 소액으로 매매를 많이 하다 보면 이제 경험이 축적이 되고 그다음에 어떤 확신이 들게 돼요. 그럼 그때부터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손발이 좀 맞아집니다. 그때부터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돼요. 저희가 추천해 드리면 이 기법대로 추천을 해 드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나중 확신을 가지게 되면 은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 기법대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 과정이 있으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처음 만났죠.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액면 그대로 그들의 말을 믿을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검증을 하셔야 돼요. 저희는 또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 가야 되고, 이 과정이 또이 관계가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저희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고, 또 수익을 남겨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그래야 그인년이 오래 가는 거거든요. 저희는 여지껏 그래 왔고, 또 그래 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따라오시면 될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투자 텔레그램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뭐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좋은 인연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세력 면접줄 하나 드린다고 했죠. 지금부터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2026년에 가장 많이 상승할 곳으로 보여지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요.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에 한해서 선착순 30명에게 이 자료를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에 서 아직도 이제 뉴스를 보고 주식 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솔직히 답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돈 되는 종목은 뉴스 나오기도 전에 이미 끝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시장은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시장이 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고, 왜이 종목은 안 가느냐? 실적이 좋은데 왜 빠지느냐? 이 질문 자체가 이미 뒤쳐져 있다는 증거예요. 지금 시장은 실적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테마도 아니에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이 매집을 끝냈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사실 이게 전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테마가 좋아도 세력이 들어와 있지 않으면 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는 것은 세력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는 이 주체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요. 세력이 들어와 있으면 우리는 거기에 편승해서 투자를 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세력 매집주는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큰 선물이 될것 같아요. 이 종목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를 좀 짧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평가 구간입니다. 최고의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적, 자산, 대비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둘째, 세력 매집 완료 단계예요 세력의 의도가 엿보이는 흐름이거든요. 거래량, 차트, 변동성, 전부 다 의도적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셋째, 에, 5조 규모의 대형 계약이 임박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미 업계 쪽에서는 다 아는 이야기이긴 해요. 근데 개미들이 접근하기는 좀 어려운 정보이기도 하죠. 이제 공시는 시간 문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공시가 뜬다면 주가가 엄청나게 천정부지로 솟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 전에 우리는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넷째, 외국인이 풀 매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건 포지션을 잡고 들어오는 흐름이죠. 근데 여기서 이런 생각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주가가 오르지 않았을까 강력한 세력이 들어왔었고, 또 이런 호재도 있고, 그렇긴 한데 왜 주가가 오르지 않았을까? 사실 이게 이제 세력 매집주의 핵심이에요. 왜 조용하냐 하면, 그건 개미를 좀더 틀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미가 많이 붙어있으면은 세력이 주가를 올리기가 힘들어요. 뭐어어 올리는 과정에서 차익신행이 계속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개미 물량들을 다 매집하고 나서 주가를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세력은 절대 개미가 물린 상태에서 이 5조짜리 계약을 터트리지 않습니다. 왜냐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일부러 주가를 눌러주고 또 지루하게 만들고 또 별것 없네 소리 나오게 하고 있는 거죠. 그 후에 하루 이틀만 해도 주가 순식간에 차트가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때는 따라 붙기도 힘든 상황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눈떠고도 당하는 겁니다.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 도 외국인 이제 풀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 의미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외국인이 매수를 단순히 했다, 안 했다, 뭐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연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가격이 밀릴 때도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또 물량도 전혀 안 던지고, 이거는 단기 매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국인은 기대감으로 또 주가를, 주식을 안 사요. 유튜브를 보고 사는 것도 더더욱도 아니죠. 그래서 외국인은 계약, 그다음에 수주 실적 확정된 거 아니면 안 움직입니다. 표면적으로 나타나 있지 않는 그 정보를 가지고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이 종목은 확실하다는 겁니다. 아쉽게도 이 종목은 이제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기 좀 힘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를 한다. 그거는 이 종목을 망치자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람이 몰리고 잡음이 생기고 또 세력의 시나리오는 완벽하게 깨지게 돼 있어요. 개미들이 붙으면 세력은 주가를 의도적으로 폭락시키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제 폭락시켰는데, 그 다음에 크게 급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 구간에서 개미들이 버틸 재간이 없어요. 또 이런 경우는 우리가 또 피해야 되기 때문에, 무한정, 또 불특정 다수에게 영상으로 다 공개해드리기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로 성착수 30명에게만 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 기아디 기안비 세력 매집주를 이제 선착순 30명에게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만 반드시 좀 해주시면 이 세력 매집주로 여러분들께 수익 남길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자료도 드리고 계속 대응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인생 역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런 종목 1년에 두세 번만 공략하면 돼요. 많은 매매가 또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확실한 거, 그 하나 잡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하게 이제 문자로 종목명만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 세력이 또 매집이 끝났다고 보는 근거가 뭔지, 또 5조 계약이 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될거예요 그러나 이런 분들은 솔직히 이 자료가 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뭐 하루만에 상한가를 기대하시거나 손절 라인을 못 지키시거나 남탓부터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 종목을 줘도 중간에 다 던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나중에 500% 1000% 급등해도 그 와중에 손절하고 나오거나 10%만 수익 챙기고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좀 기다릴 줄 알고 그 다음에 남들 관심 없을 때좀 준비를 하고 한번올때 제대로 먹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종목이 그 무엇보다도 큰 선물이 되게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선착도 30명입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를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종목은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게 될 겁니다. 반드시 좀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